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들 지내셨습니까? 지난주에는 시험 치르시느라 모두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대략 살펴봤는데 공부를 열심히 하셨는지 시험을 아주 잘 보셨더군요. 여러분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보살핌 안에서 건강하고 여러분의 모든 일들 또한 평화가 함께 할 수 있기를 그렇게 소원합니다. 오늘은 삼위일체 신론을 다루려고 하는데요. 특별히 밀리오리가 제기한 현대 신학에 있어서 재래신학의 신론, 그러니까 기독교 신론에 대한 도전들, 그런 문제들을 서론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초기 기독교부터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 종말론적 계시로 이해되어 왔습니다. 지난 강의에 설명한 바 있는데요. 요한복음 1장은 예수님 자신이 곧 하나님이라 말씀하고 있고, 요한복음 전체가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죠. 히브리서 1장 1절 2절은 이 모든 마지막 날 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 에베소서 1장 10절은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10절은 다른 복음은 없다, 그렇게 말씀하지요. 그러므로 기독교 신학에서 신론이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에 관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마지막 날 종말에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온전히 계시하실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자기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계시론에서 이미 다루었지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계시하셔야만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도 오직 그의 계시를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계시하시는 방식으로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신론은 엄밀하게 계시론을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에게 계시하고 있습니까? 어떤 분으로? 성령께서 미리 아들을 통하여 오시는 하나님에 관하여 증언하고 있고 예언하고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는 종말에 자기 자신에 관하여 오시겠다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하여 오시고, 성령은 그 아들을 증언하고 조명함으로써 그렇게 하나님을 우리에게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계시하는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한 하나님이신 방식으로 계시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기록된 말씀으로서의 계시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삼위일체로서 계시하고 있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삼위일체로 계시하시는 것이죠. 이 삼위일체적 신앙, 삼위일체에 관한 신앙을 사람들은 추상적이고 철학적인 사변으로 그렇게 쉽게 치부하는데 그럴 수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과 신학의 유일한 규범으로 우리에게 계시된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한 분이며 동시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모두 한 하나님이신 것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 신학에서 신론은 명증적으로 그 계시에 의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제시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독교의 하나님에 관한 개념은 개인들의 신비적 경험이나 철학자들의 철학적 사변에 의해 진술되는 모호한 개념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의 계시에 근거한 신론입니다. 하나님의 직접적 계시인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에 관한 자기 증언으로서 그 성경이 하나님을 한 분, 그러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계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삼위일체 신론은 개인의 경험이나 아니면 철학자들의 사변에 의한 것이 아니라 계시에 의하여 명증적으로 우리에게 제시되는 신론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삼위일체로 계시하셨다는 말은 하나님의 존재가 곧 삼위일체라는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삼위일체로 계시하셨다는 말은 하나님 자신이 곧 그 존재가 삼위일체라는 말입니다. 그 존재가 삼위일체이기 때문에 삼위일체로 계시된 거예요. 존재가 삼위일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경륜적 일하심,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심도 또 이 세상을 창조하고 구원하시고 완성하시는 그 모든 일도 삼위일체적인 일하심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의 존재와 그의 경륜적 일하심이 분리되거나 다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잘 의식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기도와 예배와 찬양은 언제나 삼위일체 하나님이 그 대상이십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께 기도하지요. 세상 만물을 지으신 아버지께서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그 아들의 순종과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셔서 그 아버지와 아들의 영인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찬양은 그 하나님의 거룩한 경륜적 일하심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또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하신 그 구원의 사역을 찬양하고 마지막 날 삼위일체적 교제 안으로 우리를 함께 초대하고 그 영원한 생명의 교제를 나눌 그 종말론적 소망 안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이런 신학이 고대로부터 우리의 예배와 예전 기도와 찬양 안에, 그러한 전통 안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통이라는 말에 대해서 너무 알러직 반응을 보이기 때문에 개신교 성도들은 이 카톨릭 교회를 관통해온 교회의 모든 전통들을 다 부정적인 것으로 여기는데, 그래서 마치 목욕물 더럽다고 그 안에 있는 아이까지 같이 버리듯 교회의 예전과 전통이 담고 있는 이 아름다운 신학적 전통까지 다 우리는 간과하고 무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 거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지금 사순절인데요.
칼빈은 중세 카톨릭이 그 사순절 기간에 얼마나 미신적인 일들을 자행해 왔는지 신랄하게 비판했어요. 카니발이라든지 재를 뿌리고 금욕을 하고 자기 몸을 일부러 고통스럽게 만든다든지 이런 미신적인 부분들을 칼빈은 신랄하게 비판했고, 종교개혁자들 역시나 또 이 개신교 성도들은 그런 종교개혁의 전통을 따라서 이 사순절의 전통을 아주 부정적으로 취급해 왔습니다. 그러나 로마 카톨릭의 미신적인 전통은 우리가 다 비판하고 그렇게 해야 하지만, 그리스도의 부활 이전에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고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는 진지한 시간을 갖는 것은 참으로 신학적이고 권장할 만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미신적인 요소들은 제거하고 금욕적인 부분들을 강조하기 위해 사순절 기간을 앞두고 고기 파티를 한다든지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금욕 생활을 한다든지 그런 방식의 사순절이 아니라 부활의 기쁨을 부활절 아침에 만끽하기 위해 그 전에 고난을 신학적으로 묵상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십자가 없이, 고난 없이, 그리스도의 죽음 없이 부활이 없기 때문이죠. 개신교회가 부활절은 지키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는 교회의 그런 고난의 기간들에 대한 그런 전통을 부정하는 것은, 그것은 신학적으로 잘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중세 시대의 미신적인 내용들은 제거한다 하더라도 사순절 그리스도의 고난을 40일 동안 묵상하는 내용은 우리가 오히려 재고하고 다시 중요한 의미를 부여하여 교회의 의미 있는 전통으로 세울 필요가 있어요. 삼위일체와 관련하여 교회의 전통을 한 예로 들자면, 우리가 교회의 신앙 고백을 함께 소리내어 고백하는 사도신조가 있죠. 사도신조는 참으로 오랜 전통을 가졌습니다. 그 기원에 관해서는 나중에 다시 설명하겠지만, 우리말 사도신경은 영어로는 Apostles' Creed인데 라틴어 명칭은 Symbolum Apostolicum입니다. 그러니까 라틴어 apostolum과 영어 apostles는 모두 사도들을 의미하죠.
이 신앙 고백은 사도들의 신조라는 제목이 붙어 있을 만큼 비록 그 사도들이 직접 작성한 것은 아니지만 그런 사도적 가르침의 권위가 있는 것으로 교회에서 그렇게 여겨져 왔어요. 그러니까 사도신조를 라틴어 역으로 보면 이 신앙 고백문의 특성이 확실하게 나타나는데요. 이 라틴어 사도신경을 보면 credo라는, 나는 믿습니다라는 이 동사를 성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믿는다는 그 이 삼위일체적 구조 안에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신조의 신앙 고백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는 신앙 고백인 거예요. Credo in Deum Patrem, 그리고 세 번째 줄에 보면 et in Iesum Christum, 그리고 Credo in Spiritum Sanctum. 이처럼 믿는 대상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입니다. 한 하나님을 믿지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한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는 신앙 고백을 우리는 사도신경이라는 교회의 전통적인 교회의 보편 교회가 함께 신앙 고백하는 신앙의 전통 안에서 고백해 온 거예요. 영어로 된 영어 신경만 봐도 삼위일체적인 구조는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I believe in Jesus Christ. 그리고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신조와 함께 삼위일체 하나님에 관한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들에서 사도신경을 함께 고백하지 않는 그런 교회들도 많은데, 저는 그것이 이 개신교 신학의 천박함, 개신교 신학의 바닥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얕은 신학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신교 교회의 신학은 개교회주의, 개인구원, 그래서 구원론 중심의 신학에 매몰되어 있어요. 교회가 함께 동일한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의 중요성을 몰라요. 교회가 함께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의 신앙 고백의 대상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유대교와 이슬람교와 동일하게 유일신론 한 하나님이지만 어떻게 유대교와 이슬람교와 다른지 그 신론을 우리는 잘 알지 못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한다고 하지만 정작 우리가 즐거워하고 예배하는 그 하나님 자신에 관하여는 우리는 많은 것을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에 관하여 모든 교회가, 보편교회가 함께 신앙 고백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해 온 그 한 하나님에 대한 신앙적 전통을, 신학적 전통을 중요하게 여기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신경을 함께 예배 중에 소리내어 고백하는 그 중요성도 모르고 있단 말이죠. 사도신조는 삼위일체를 본격적으로 설명하면서 그것을 우리의 신앙 고백, 우리의 예배의 예전의 내용으로 담아둔 것이죠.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설명할 시간이 있습니다. 신론을 바르게 알고 신론을 바르게 공부하면 기독교 신앙을 마치 개인 수양의 종교나 개인 경건, 개인 구원만을 강조하는 그런 종교로 이해하는 데서 훨씬 더 발전적으로 성숙한 신앙의 이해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요. 그래서 교회들마다 목사님들 간에 논쟁들이 많았지요. 함께 교회에 모여 예배를 드려야 하느냐 아니냐. 예배는 함께 드려야 해요. 예배는 함께 드리는 거예요. 근데 개인 경건만을 강조하면 예배를 함께 드리지 않고 혼자 유튜브 보면서 예배 드려도 된다고 생각하죠. 아니요. 예배는 함께 드려야 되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 17절, 18절을 보시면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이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만 화평을 가져오신 것이 아니라 먼데 있는 이방인들과 가까이 있는 유대인들도 함께 연합하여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셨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에는 개인주의, 나 혼자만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나 혼자만 예배를 잘 드리면 이런 개인 수양과 개인 경건의 이 신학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론은 자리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사람들이 상처받았다고 유튜브 신자가 되고 유튜브 교회에 모이는 건 가능하지 않아요.
구원론만 강조하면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한 하나님이시라면 창조론과 구원론과 교회론과 종말론 모두 유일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다 통일되게 돼 있어요. 바울은 계속해서 말씀하죠. 에베소서 2장 21절 22절에서요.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한 성령으로 우리가 연합하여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삼위일체론, 기독교 신론을 바르게 공부하면 이 신론이 창조론과 구원론, 교회론, 종말론, 그 모든 신학 전체가 통일된 하나의 신학으로 연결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종말론, <laughs> 우리가 종말론 그러면 맨날 사람들이 하는 말이 666, 주님이 재림하실 때 징조가 어떤 것인지, 죽어서 가는 세상은 어떤 세상인지, 이런 것에만 관심이 있는데, 사실은 성경이 말하는 종말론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원한 교제 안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창조가 어떻게 그 삼위 하나님의 영원하신 교제 안에 참여하는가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것을 설명하는 신학적 개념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마태복음의 용어로는 천국이죠. βασιλεία του ουρανού. 다른 복음서의 용어로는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 βασιλεία του Θεοῦ예요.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가? 신론이 중요하다고요. 신론을 잘 모르면 신학의 깊이가 깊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학의 신론이 탄탄하지 않으면 창조론, 인간론, 구원론, 교회론, 종말론의 신학 자체가 탄탄하게 세워질 수가 없어요. 다 서로 창조론 이야기할 때는 창조론, 인간론 이야기할 때는 인간론, 구원론 이야기할 때는 개인 구원과 개인 경건, 교회론 이야기할 때는 또 무슨 개인이 교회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고요. 종말론 이야기하면 무슨 666, 요즘엔 VeriChip, 요즘엔 무슨 또 어떤 분들은 별이 일자로 이제 늘어서는 때가 다 나왔다고 무슨 그런 꿈을 꿨다고 제 주변에도 그런 이야기하는 목사님들이 계셔요.
신학들이 통일성이 없어요. 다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된다고요. 신학의 깊이가 없어요. 그래서 신학 신론이 탄탄하지 않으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탄탄하지 않으면 어느 신학자라도 그 신학의 바닥이 훤히 들여다 보입니다. 아이러니하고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 정작 그 하나님이 삼위일체이신데 삼위일체가 설명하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삼위일체에 관한 관심이 너무 없고 그 오해가 너무 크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현대 신학에서도 이 삼위일체 기독교 신론이 가장 크게 도전받고 있죠.